반갑습니다. 도지코인 여러분들 코식입니다. 자, 이번 주 이제 드디어 수요일부터 목요일까지가 이제 금요일까지죠. 이제 고용지표가 가장 중요하게 발표가 됩니다. 자, 그런데 저는 이 도지코인이 이제 파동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이제 7월달 이제 122평, 8월달 122평 밟을 때마다 한 번의 파동, 그리고 두 번의 파동이 나왔죠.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은근슬쩍 밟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조금 더 특이하게 뭐가 오고 있어요? 22평까지 또 따라와주고 있죠. 그러면 일봉상으로 봤을 때 얘네가 전부 다 수렴하면서 이제 9월달 수요일에서 금요일 지표가 긍정적으로 발표된다면 다시 한번 330원 돌파해서 400원, 500원, 600원, 700원 그 이상까지 올라가는 엄청난 상승 파동이 나와줄 수 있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두 가지가 좀 중요하다 생각해요. 도지코인이 올해 초부터 계속해서 나왔던 이 머스크의 S 플랫폼의 결제 화폐로 지정되는 것. 자, 그리고 두 번째가 뭐가 있어요? 바로 ETF죠. 이제 올해 10월 달에 좀 이제 ETF가 터져준다면 저는 이것과 연관이 있다 봐요. 기관의 자금이 들어온 것도 맞다. 그런데 ETF를 통해서 신뢰성과 안정성이 보장이 된다면 이 머스크의 트위터 플랫폼의 결제 화폐로 채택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거 절대로 뭐 하면 안 돼요. 여전히 저는 매도할 때가 아니다. 단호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한번 보신다면 이 도지코인 자체예요. 이 도지코인 자체가 지금 보시면 일론 머스크의 가장 중요한 payments가 될 거다. 결제화폐가 될 것이다. 대놓고 한번 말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지금 4분기 안쪽으로 공개가 된다고 했기 때문에 머스크 또한 이 전 세계적인 결제 화폐를 다시 한번 달러로 하진 않을 것이다. 저는 뭐예요? 이 전 세계적인 결제 화폐로 도지코인이 채택될 것이다. 왜냐? 이 거래소는 어디에다마다 있기 때문에 지금 환전보다는 이제 거래소마다 거래하는 게 훨씬 더 빠르게 진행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도지코인을 끌고 갔을 때 얻을 수 있는 이득이 벌써 첫 번째가 나와 있죠. 실제로 머스크는 지금 보시면 2억 달러 규모의 도지코인 국고채를 먼저 출시를 해주면서 도지가 다시 한번 0.7달러까지 회복을 할 수 있을까? 긍정적으로 뉴스가 나와주고 있어요. 머스크의 계열사가 2억 달러를 지원받아 진행하는 새로운 도입 계획에 포함이 되면서 이 도지코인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다. 그러면 머스크의 계열사가 대놓고 지금 뭐예요? 2억 달러를 밀어주겠다고 지금 말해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플러스 이제 ETF까지 나왔을 때 기관들의 자금이 유입되면서 도지코인의 가치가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다. 저는 이렇게까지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9월달 준비를 잘 해놔야 이제 10월달부터 우리가 수익 볼 때 추격 매수가 아니라 바닥에서부터 느긋하게 매집을 해놨기 때문에 수익을 끝까지 끌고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두 번째로 지금 보시면 다들 아시겠지만 도지코인이 이제 뭐예요? 새로운 금융권까지 준비를 하고 있어요. 도지코인이 DeFi 생태계로 확장까지 될 것이다. 대놓고 한번 말해주고 있잖아요. 도지코인으로 이자를 챙기고 대출까지 on-chain 금융 실험이 본격화되고 있고, 그러면 이게 4분기 안쪽으로 출시가 될 건데 머스크 같은 경우는 여기서 긍정적인 성과가 나온다. 그러면 도지코인을 채택 안 할 이유가 있나요? 없어요. 충분히 채택이 가능하다는 것이고, 플러스 이제 ETF로부터 기관 자금이 들어왔을 때 도지코인의 가치는 지금처럼 뭐 400원, 500원, 600원 아니요. 최소한 이 1000원 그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는 상승 모멘텀이 남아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도지만 보더라도 지금 이제 21 쉐어스가 도지코인의 ETF를 나스닥과 함께 하고 있어요. 그러면 나스닥 전 세계에서 가장 돈을 많이 벌리죠. 이 월가를 함께 움직이면서 어떻게 돼요? 전 세계에서 이 돈이라는 거를 가장 많이 굴리는데 그곳과 이미 파트너십을 했고 도지코인의 뭐예요? ETF가 지금 출시가 되기 때문에 도지코인의 가치는 지금 어떻게 된다? 우리가 생산하는 것 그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라고요. 그래서 저는 내가 만약 도지코인을 들고 있다면, 저는 도지코인을 들고 있다면 지금 당장은 절대로 뭐 할 때가 아니다. 이 매도할 때가 아니다라고 단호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더불어서 저뿐만이 아니에요. 도지코인의 활성 주소가 무려 990%까지 급증을 하고 있다. 코인베이스의 CBD 도지계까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 활성 주소가 990%까지 급증했다는 건 9배 가까이 급증했다. 즉 도지코인의 지갑이 다시 한번 움직이기 시작을 했고 이제 매수 또는 매도 활동이 활발하게 움직여주면서 유동성을 긁어 모으게 될 것이에요. 9월달부터. 그랬을 때 잠시 이 도지코인을 내가 이 현재 이 바닥이죠. 특히 거래량이 좀 많이 터졌던 구간을 생각을 해본다면 우리는 여전히 지금 얼마예요? 제가 잡아드렸던 280원에서 이 300원 구간대에서 도지코인을 강력하게 매집을 해야 되는 이유가 또 나와주고 있다. 그래서 이 현재 구간만 보더라도 우리가 단기간적으로 치고 올라갈 때 어디 이 330원에서 340원 구간을 생각을 했을 때 내가 10% 이상 수익도 볼 수 있죠. 플러스 여기 맥점 돌파하고 난다면 정말로 400원 그리고 500원 뭐 600원 700원 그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는 매매 타점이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매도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저희가 270원에서 280원 똑같이 매수가 드릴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는 저희가 수요일부터 목요일까지 금요일까지 지금 계속해서 지표 나오는 거 확인해서 실시간 대응 도와드릴 거니까요. 지금처럼 바로 앞에 보이는 번호 010-2431-5872 100% 무료이고요. 숫자로 1번만 문자로 보내주신다면 코식의 무료 공부방 제가 전부 다 잡아드릴 거고, 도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다면 저희가 새로운 진입 타점 그리고 세력들의 목표가 잡아드리면서 단기간 안쪽으로 수익 보실 수 있게 그러한 매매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요. 혼자서 끙끙대지 마시고 도지코인 저 코식이와 함께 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구독자분들께 처음 인사드린 기념으로 정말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수 있는, 정말 이번 년 최소 이 3000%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제가 하나 찾아왔는데 제가 딱 세 가지 보내드릴 거예요. 자, 종목명, 그리고 언제 진입을 해야 되는지, 자, 그리고 이 세력들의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한번 잡아드릴 거니까요. 여러분께서 조금만 집중해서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이미 21년에 24,000% 가까이 어마어마하게 폭등을 한 코인이에요. 특히 보신다면 새로운 돈, 이제 NFT 2022년 일상으로 스며들 수 있을까 이러면서 정말 많은 것들이 지금 차근차근 나와주면서 지금 NFT와 자, 21년에 뭐 있었어요? 지금 이 NFT 관련된 종목들 뭐 나이키부터 해가지고 정말 이제 글로벌 기업들까지 찾아오면서 어마어마하게 올라갔죠. 그런데 이게 대체불가 토큰이 실제로 아무 의미 없다는 걸 알면서 정말 많이 내려왔었어요.
자, 실제로 하락장과 맞물리면서 이 종목 어디까지 떨어졌죠? 정말로 90% 가까이 폭락을 했어요. 심지어 나이키까지도 지금 NFT 5년 전 42억짜리가 되면서 지금은 290만원짜리가 된 거예요. 정말 99.999%까지 하방을 한 건데 최근 들어서 얘가 특이했던 게 24년 들어서 뭐가 들어요? 이 강력한 매집들이 계속해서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23년 이후에 얘네가 지금 보시면 정말 강력하게 매집이 들어오고 있다 보니까 제가 그 이유를 찾아봤어요. 그런데 얘네가 이 스테이블 코인 시대가 곧 온다고 전담 조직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법제화 대비 나선 은행들과 함께 지금 뭘 했어요? 계속해서 강력하게 이 스테이블 코인을 밀어붙이고 있는 거예요. 자, 실제로 이 카카오 같은 경우도 굉장히 또 유사했었죠. 이 스테이블 코인의 카드사도 비상 이번 주 첫 TF 회의를 하고 있고요. 상표를 등록하고 TF에 나서고 카드업계 이 스테이블 코인의 대응이 본격적인데 대표적으로 5월달에서 6월달 70%가 급등한 이 카카오가 그러한 대표적인 성공주자로 알려지고 있었죠. 자, 그런데 여기 있던 자금들이 전부 다 지금 빠져가면서 이 카카오 지금 5만원도 위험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국이 본격적으로 주식이 아니라 어디 쪽으로 이 코인 관련돼서 지니어스법을 만들어주면서 7월달 전부 다 자금이 빠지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8월달 다시 한번 매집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는 것인데 특히 7월달부터 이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통과된 이후 서학개미들은 이더리움과 관련된 종목들에 엄청난 집중을 했고 7월달 지금 보신다면 이 7월달 들어서 엄청나게 강력한 매집들을 들어놔놓고 지금 위에 꼬리 그리면서 뭐하고 있어요? 쭉 지금 이거를 눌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 호환과 벌써부터 지금 관련된 mainnet이 출시가 되어 있고요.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까지 이 코인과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이 스테이블 코인의 통합에 앞장서고 있는 모습이에요. 실제로 지금 7월달 이런 기사가 나오는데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신생 암호화폐 프로젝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이전에 이곳으로 알려진 웹3 뱅킹 회사와 파트너십을 발표했다. 자, 지금 더블록에 따르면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신생 암호화폐 프로젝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이전에 이곳으로 알려진 자, 이곳과 웹3 뱅킹 회사와 계속해서 파트너십 맺어왔었고 일환으로 지금 이 스테이블 코인을 자사의 웹3 뱅킹 솔루션에 통합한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과 대놓고 지금 파트너십을 맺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시장은 변동성이 생기긴 했지만 여전히 시장은 돈을 쓸어담고 있는 게 누구들이에요? 전부 다 이 스테이블 코인이 전부 다 쓸어담고 있다는 것이고 이 하반기 이 스테이블 코인의 테마의 대장이죠. 그래서 제가 두 가지 잡아드릴 거예요. 매매 타점과 트럼프 일가의 목표가 그리고 하반기 일정과 이 파트너십 호재까지 전부 다 싹 다 잡아드릴 이번 히든 코인. 내용이 딱 정리가 가능해요. 자, 하반기 3000% 이상 떡상할 수 있는 이번 스테이블 코인의 대장이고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과 파트너십 맺었고 이더리움 기반의 mainnet까지 출시가 끝나갑니다. 그리고 이 거대한 매집들이 계속해서 지금 들어왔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거래는 터졌는데도 불구하고 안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 매집이 얼추 끝나간다는 것이고 저희가 실제로 이제 제가 운영하고 있는 공부방에서 이렇게 종목 관련된 브리핑은 다 해드려요. 지금도 이렇게 그냥 문자 한 통 보내시면 다른 말 안 합니다. 그냥 링크 보내드려서 바로바로 입장하실 수 있게 제가 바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처럼 이 바로 앞에 보이는 번호예요. 010-2431-5872 문자로 1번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금전적인 요구는 아예 없고요. 그리고 가입 요구 또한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공부방에서 지금도 이제 8월 달 이제 리플을 먼저 잡아드리면서 지금 대응 하나하나 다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단기적인 관점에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이거는 단타 종목이에요. 하지만 3000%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이 히든 코인 아직까지도 지금 꺼내두지 않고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이런 히든 코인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앞에 보이는 번호 010-2431-5872 지금처럼 숫자로 1번만 문자 부탁드려 보겠습니다.